수요일 세미나 끝나고 이제 애프터 하면서 우리 자체적으로 보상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간단하게 기본적인 보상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2000BR 시대로 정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뉴스킨 본사에서 보다 빠르고 적극적으로 수입을 창출할 수 있도록 굉장히 심플하게 구조를 딱 정해진 기간만큼만 하도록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2000포인트만 하게 되면 대리점이 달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정했고요. 이 문구는 누구나 한 번쯤은 다 봤을 문구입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라고 워린 버핏 할아버지가 말씀을 하셨어요. 이 문구를 그냥 스쳐서 지나갔던 때가 굉장히 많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문구가 굉장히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정말로 굉장한 잔인한 말 같기는 하지만 이거를 해내지 못하면 정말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하는 슬픈 현실이 누구나 인지를 하고 저 또한 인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는 예전 같지 않게 너무나 오랫동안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예전 같으면은 내가 직장 생활을 20대 초반, 중후반에 시작을 해서 은퇴도 60세 전후로 할 수 있었고, 은퇴하고 조금만 시간이 흐르면은 내가 이 세상의 삶이 아닌 다른 이렇게 보통 이제 빨리 이제 생활을 마치게 되는데, 이제는 많은 변화로 인해서 경제 활동을 하는 그 나이가 보통 한 30세를 전후로 시작을 합니다. 30세에 스타트를 해도 굉장히 잘했다라고 하는데, 대신에 경제 활동을 시작을 해도 하는 기간이 너무 짧아요. 한 50대 중반 정도로 하면 한 20년 정도밖에 경제 생활을 못하고, 경제 생활이 끝나고 나서 내가 삶이 너무나 깁니다. 기본적으로 40년 전후로 내가 은퇴 생활을 해야 되는데, 정말로 이러한 시기에서 나의 미래는 안전한가를 다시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되는 그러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은퇴 후에 나 자신 한 사람, 나 스스로를 잘 데리고 살기 위해서 혹시 비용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조금 전에 이제 강의에서 너무너무 뉴스킨 비전에 대해서 설명도 잘 해주셨고 실전에 대해서도 굉장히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이제 저는 그냥 딱 숫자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한 달 동안의 생활비가 은퇴 후에 두 사람이, 그러니까 부부가 한 달 동안 살아가는데 비용이 기본적으로 250만 원이 든다고 합니다. 이 250만 원은 그냥 밥 먹고 기본적인 생활 유지하고 그냥 기본적인 생활인 거예요. 여기에서 내가 아프거나 특별한 일이 생겨서 특별비가 들어가면 굉장히 곤란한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250만 원 예상을 하게 되면 1년이면 3천만 원이고요. 10년이면 3억입니다. 그러면 30년이면 최하 9억에서 10억 정도의 내가 돈이 있어야지 나 한 사람을 잘 데리고 끝까지 살 수 있는 시대가 된 겁니다. 근데 요즘 이제 계속 매스컴도 그렇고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보면 투잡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 투잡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 상황에 맞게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도 제 생각은 줄어든 그떠한 월 급여에 충당하기 위해서가 가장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 지금 이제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주 52시간의 근로시간이 제한되어 있거든요. 주 52시간을 일을 하다 보니까 시간외 근무 수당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문구가 생겨났잖아요. 저녁이 있는 삶이라고 생겨났어요. 그런데 그 문구에 정말로 충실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문구에 가슴 아파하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나머지 시간의 수당이 적게는 한 30만 원 선, 많게는 50만 원 선 될 겁니다. 평균적으로. 그 돈을 충당하기 위해서 저녁에 투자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거고, 또 하나는 정말 빠른 은퇴를 위해서 더 많은 돈을 내가 젊었을 때 많이 저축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찌됐건 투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왜 하필이면 뉴스킨이어야 되느냐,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이 부자들은 부자들만이 갖고 있는 소득이 있어요. 지속적인 시스템 소득입니다. 이게 왜 굳이 부자들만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정말로 겨우겨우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이 시스템 소득 자체를 굉장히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소득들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꽂히는 게 권리소득이에요. 이 권리소득은 내가 대표적으로 건물이 있으면 그에 대한 월세 소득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를 누구나 다 갖고 싶어 하지만 그거를 내가 내한테 맞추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권리 수입도 있고 프랜차이즈, 많은 돈을 한꺼번에 딱 해서 프랜차이즈 하나 내가 만드는 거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정 금액 보증금을 내고 모든 노하우를 본사로부터 전수를 받기 때문에 일정 부분 로열티를 본사에 내면 내가 그것을 운영하는데 아주 특별한 하자가 없으면은 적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돈이 있는 사람들은 프랜차이즈를 반드시 가져가고, 또 하나는 상속받으신 분은 금상첨화죠. 이제 이러한 소득들이 대부분의 부자 소득에 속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소득들 중에서 우리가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은행 이자하고 건물 월세예요. 프랜차이즈 소득, 뭐 상속이랑 국민연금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조금 일단 차지해두고 은행 이자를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1년 기준으로 1%도 안 됩니다. 한 0.8 이 정도 되는데 일단 계산을 좀 해내야 되니까 1억을 예치했을 때 월 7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내 통장에. 10억을 예치하면 70만 원입니다. 그런데 내가 월 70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돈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근데 1억을 모으는 데부터 시간을 계산을 해보자고요. 내가 매월 100만 원씩 저축을 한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한 달도 그러지 않고 매월 100만 원 저축하면 8년이 소요가 됩니다. 8년 후에 1억이 모여져서 그 1억을 은행에 예치하면 7만 원의 월 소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 이분은 직장이 좋아가지고 월 300씩을 모은다고 하면 3배가 빨라지겠죠. 그럼 8년에서 3배 하면 한 2.5, 3년? 최소 3년 후에 1억이 모아진단 말이에요. 3년 후부터 내 통장에 7만 원이 들어오는 방법이 있는데 또 하나는 내가 오피스텔을 사서 월세 70에서 한 100만 원 정도 받겠다 그러면 지금 현재 기준으로 최소 3, 4억 정도 오피스텔을 사야 됩니다. 그럼 오피스텔 3, 4억짜리 구매를 하려고 하면 1년, 1억을 월 100만 원씩 저축을 했을 때 8년이 걸리니까 한 20년 이상 소요가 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 은행 대출을 받는다고 치더라도 그럼 은행 이자 내면 나한테 실질적으로 통장에 돈 들어오는 거는 5만 원 받기도 어려운 게 지금 현 시점입니다. 그런데 뉴스킨에서는 무엇이 다르냐. 일단 물론 우리가 소득에 당장 내 통장에 찍히는 숫자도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돈의 형태가 완전히 다른 게 뉴스킨 소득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뉴스킨 하면 돈 얼마 벌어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묻거든요. 100만 원 벌어, 50만 원 벌어, 10만 원 들어왔어 이러면 애기게 그거 벌려고 뉴스킨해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내가 제대로 매월 들어오는 소득이 얼마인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뉴스킨 기준으로 했을 때 4,000GB를 하게 되면 대략 한 100에서 120만 원 정도 통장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100만 원 정도 이자를 내가 받으려고 하면 오피스텔 4억에서 5억 정도를 하나 사놓거나 예금을 13억 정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1% 예금 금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 통장에 매월 100만 원이 들어오는 것과 같거든요. 그럼 13억을 모으려고 하면 내가 1억을 모으는데 8년이 걸렸으니까 죽을 때까지 결국은 13억을 현금으로 모으기는 100만 원씩을 저축했을 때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내가 4억짜리 오피스텔을 사는 거 하고 13억 모으는 예금을 하는 거나 이 둘 중에 하나랑 뉴스킨 매니아를 한 20명 만드는 거랑 어느 쪽이 더 시간이 적게 걸릴 건지 한번 따져보자는 겁니다.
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1억을 모으는데 8년이 소요가 됐어요. 그럼 뉴스킨 매니아는 나는 정말 정말 누구한테 소문도 못 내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한 달에 한 명씩만 내가 뉴스킨 매니아를 만들어 나가면 2년이면 끝나는 거예요. 딱 한 달에 한 명. 근데 그거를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전달을 했을 때 이제 이러한 결과가 나오는 거고, 왜 해필 뉴스킨 회원 소비자가 20명이라고 메모를 했냐 하면 통상적으로 20명 정도 매니아 소비자를 만들어서 재구매를 하게 되면 평균 대략 한 100만 원 정도 통장에 수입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20명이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내가 돈이 들어오게 하려면 어떠한 방법이 있냐 한번 따져보자고요. 우리가 내가 눈을 떠서 지금까지 나를 유지하기 위해서 쓰는 것들을 따져보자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아침에 눈을 딱 떠서 하는 게 양치하는 거예요. 칫솔, 치약. 그 다음에 세안하니까 들어가는 것들, 머리 감으면 쓰는 샴푸, 그 다음에 밥을 먹었으니까 설거지하니까 주방세제, 옷을 빨아야 되는 세탁세제, 그리고 세수를 했으니 스킨 로션, 뭐 에센스, 크림 등등등 선크림 발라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 몸을 건강하게 해야 되니 영양제도 하나는 먹어줘야 되고, 요즘 같은 경우는 코로나 바이러스, 미세먼지 등등등 마스크도 필수로 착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매월 내가 의식하지 않더라도 지출되는 비용을 한번 생각해 보셨는지요? 이거를 이제 anyway money라고 합니다. 나의 의지랑 상관없이 무조건 지출해야 되는 돈들이니까 이걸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통계치에 의하면은 한 20만 원 정도 소비가 된다고 합니다. 평균 1인당 한 10만 원 정도 지출이 되는데 평균적으로 편차가 있으니까 평균으로 따졌을 때 20만 원이라고 하니 1년이면 240만 원입니다. 10년이면 2,400만 원이고요. 내가 40년 동안 내가 가장 기본적으로 먹고 바르고 또 유지하는 데 필요한 아주 기본적인 비용들이 최소 1억 원 지출이 되는 겁니다. 이 1억을 지출을 하는데 내가 단순하게 돈만 지출하는 소비자가 될 거냐, 아니면 이 소비가 소득으로 전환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를 배워서 현명한 소비를 할 거냐면 그분의 선택인 겁니다. 단지 저는 제가 뉴스킨 업을 하니 이거를 제대로 전달하는 거는 저의 몫이고 선택은 이 정보를 받는 사람의 선택인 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하면 내가 할인해서 구매를 하건 백화점에서 구매를 하건 1+1을 하건 그거에 상관없이 무조건 지출을 했던 것을 뉴스킨 제품으로 바꿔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브랜드 체인지를 해서 소득이 되는지를 배우고 익히면은 되는 겁니다. 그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내가 뉴스킨 제품을 너무 좋아 얘기를 듣고 써보니 정말 너무 괜찮아요. 진짜 갈바닉으로 갈바닉 관리도 한번 해보고 인핸서도 발라보고 그다음에 요즘 나와 있는 세안도 루비스파로 해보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여러 가지를 써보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딱 두 사람한테만 소문을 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나는 아무한테도 할 수 없다 그래도 딱 두 사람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두 사람은 최소 못해도 엄마 할 수 있을 거고 언니나 동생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 동생이나 엄마도 너무 좋아해서 그 두 명이 또 두 명한테 전달하면 네 명이 전달되는 거고 그 네 명이 또 네 명한테 전달되면 여덟 명이 되는 겁니다. 이 여덟 명이 또 두 명한테만 전달해도 16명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로부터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나로부터 네 번째 단계만 내려가면 30명이 되는 겁니다. 이 30명이 되는데 나는 최초 두 사람한테만 전달했다는 것이 핵심이고요. 또 어떤 한 사람은 나는 5명한테 전달해서 내려가는 거예요. 3명도 할 수 있고 4명도 할 수 있고 5명도 할 수 있는데 5명을 같은 원리로 전달을 해서 네 번째 단계까지 내려가게 되면 780명이 되는 겁니다. 내가 2명한테 전달했을 때는 30명이 되지만 5명한테 똑같은 방법으로 전달했을 때는 780명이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한 레버리지 원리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처음에 2명과 5명의 차이는 30명과 780명에 이렇게 많은 큰 차이가 납니다. 이래 되면 최소 한 20배 정도는 차이가 나죠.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 780명이 많이도 아니고 뉴스킨 제품을 10만 원씩만 바꿔 쓰는 작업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7,800만 원의 유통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7,800만 원의 10%가 나한테 주어진다면 뉴스킨에서는 보상 체계가 단순하게 되어 있어요. 그중에서 나는 내가 단순하게 나 6%만 받으면 좋아하면 6%만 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5에서 40% 범위 내에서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또 내가 어떻게 많은 그 매출을 하느냐에 따라서 회사에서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제대로 배우시면 되는데 지금 이제 780명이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거 숫자에 불과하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물론 숫자에 불과할 수는 있지만 가능한 일이고 이 중에서 나는 정말 찌질이 찌질이 못해가지고 10%밖에 못했다 하더라도 78명입니다. 78명이 뉴스킨 매니아가 됐을 때는 내 통장에 최소 100만 원의 수입이 잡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아까 앞 시간에 말씀 그 강의 들으신 것처럼 이거는 내가 직접 물건을 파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제대로 된 정보를 줘서 그분이 직접 뉴스킨 몰에 회원을 가입을 해서 제품 주문해서 본인이 직접 받는 겁니다. 그래서 온라인 플랫폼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나랑 똑같이 돈 벌고 싶어하는 사람을 복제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뉴스킨에서는 세 가지 보상이 있습니다. 어떤 거를 선택을 해도 되지만 무조건 내가 소비자가 되지 않고는 나머지 두 개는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굉장히 뉴스킨사로 봤을 때는 아주 우수한 소비자입니다. 뉴스킨이 좋다고 해서 내가 썼어. 너무 좋아. 그래서 내가 추천을 했어. 추천을 했더니 뉴스킨에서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잖아요. 광고한 비용으로 내가 추천한 그분이 뉴스킨몰에 들어와서 직접 구매를 하게 되면 그 매출액의 6%를 무조건 현금으로 드립니다. 그 통장으로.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의 매출이 일어났다고 하면 한 6만 원 정도를 통장에 딱 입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확장이 돼서 뉴스킨에서 원하는 어떠한 조건에 맞는 매출이 일어나게 되면 대리점 자격을 줍니다. 그럼 대리점이 됐을 때는 내가 직접 소개한 6%의 전체 매출액에서 매출 구간에 따라서 5에서 40% 또 추가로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사업자 보상이고요. 나랑 같이 이렇게 소비자를 확장을 해서 돈을 벌고 있는 싶은 사람들한테 정보를 제대로 안내를 해주고 그다음 이들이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리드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리드한 대가로 한 대리점당 평균 5%의 소득을 추가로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뉴스킨 업을 한다라고 하면 세 가지 보상을 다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단순 소비자로서 내가 직접 소개하면 6%를 받고 회사에서 원하는 요건에 매출이 되면 그에 대한 사업자 보상도 받을 수가 있고, 나랑 같이 돈 벌고 싶어하는 사람을 복제해 나가게 되면 복제한 그 대리점 한 사람당 매출액의 평균 5%, 대략 한 20만 원 정도의 소득이 됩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 보상이 명확하고 심플하기 때문에 누구나 공부를 하면 제대로 돈을 벌 수 있는 부분이고, 어느 누구한테 뭐 거짓말을 하거나 사기를 쳐서 돈을 버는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뉴스킨은 내가 원하는 만큼 벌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비즈니스 사업이라는 단어가 붙었으며 월 1억 더 벌 수 있는 무한대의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은퇴 후에 100살까지 무조건 산다고 하잖아요. 지금은 이제 120세까지 산다고 하고 보험도 120세 보험이 출시가 된다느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 최소 30년에서 40년 동안에 나의 스스로 노후 생활비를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자식한테 용돈을 받아서 쓴다, 뭘 해서 쓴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 자식들도 나의 자녀들도 자기의 삶을 살아가기 너무나 너무나 위험하고 너무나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나 자신은 내가 책임져야 하는 그런 시대에 와 있고, 정말로 그 부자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에 따라서 정해진 부자도 있을 수가 있고 통상적인 개념의 부자라고 하는 부자도 있을 겁니다. 근데 진짜로 제가 뉴스킨을 하는 이유는 엄청난 부자의 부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진짜 소소한 행복을 부담 없이 느끼면서 살고 싶은 겁니다. 아주 가장 기본적으로 가족이 모였을 때 내가 밥을 맛있는 거 사고 싶고 내가 사고 싶은 옷을 사도 내가 마음이 불편하지 않고, 그 다음에 어디 가서 뭐 이렇게 보시를 하게 될 때 진짜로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보시를 해도 내 느낌이 진짜로 행복하다고 느껴질 수 있고, 부모님께 용돈 드려도 아 50만 원 드릴까? 20만 원 드릴까? 재지 않고 드릴 수 있고, 이런 걸 하고 싶어서 제가 뉴스킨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의 노후 생활비를 책임지기 위해서는 노동으로만 가지고는 살 수가 없거든요. 나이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권리소득이나 연금이나 임대소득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반드시 뉴스킨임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정말로 남아있는 나의 3, 40년에 노후를 책임질 자산이 뭔지를 다시 한번 또 따져보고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우리가 많은 부자, 큰 부자들은 매월 2, 3천씩 들어오는 소득을 원할 겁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소득을 갖고 있는 사람하고 매월 2, 300을 소득을 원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소득 중에서 어느 하나 없다고 우울해하는 사람들이 어느 쪽이 더 많을까요? 이거는 뭐 물어볼 여지가 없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매월 2, 300만 원의 소득이 없어서 엄청나게 힘들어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진짜 뉴스킨은 재고가 전혀 필요 없고요. 매장 필요 없고 직원 따로 필요 없고 리스크 전혀 없습니다. 단지 내가 시간을 내서 거기에 열정을 투자하면 되는 거고, 어차피 다른 회사의 제품을 나한테 투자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뉴스킨 제품으로 바꿔서 체험하고 체험해서 이거를 제대로 공유하고 전달하는 방법을 알면 되는 겁니다. 선택은 반드시 상대가 하는 거니까 거기까지 내가 저분이 안 하면 어떡하지? 이것까지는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고 제대로 배워서 전달하는 방법을 우리는 배우면 되는 겁니다. 정말로 내가 매월 들어오는 소득이 없다면, 반드시 필요하다면, 근데 지금 있는데 더 추가로 필요하다면 반드시 뉴스킨 제품으로 브랜드 체인지를 하셔서 체험해 보시고, 요즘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줌 세미나가 너무 잘 되어 있거든요. 줌 세미나에 초대되어서, 그리고 또 전문가들 책도 좀 읽어보시면서 뉴스킨을 제대로 알아보실 것을 완전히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우리 뉴스킨 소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